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스마트폰 데이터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티맵 지도를 다운로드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티맵이 9.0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인터페이스에 이런저런 변화가 생겨서 지도 다운로드 위치를 찾지 못하는 분들이 아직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최신 티맵은 하단에 4개의 탭이 있는데요. 그 중에 My로 들어가세요. My 탭으로 들어가면 가장 상단에 자신의 프로필이 보이죠? 프로필을 터치해주세요. 그곳에서 가장 아래쪽에 보면 버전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최신 버전은 9.1.2입니다. 이곳으로 들어가면 다운로드 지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활성화해주면 지도를 다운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My 탭으로 들어가고요. 상단에 있는 자신의 프로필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버전으로 들어가면은 다운로드 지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